우리 팀은 이런 팀. 우리 팀을 소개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오늘 만나볼 팀은 현대글로비스의 슈퍼히어로 정보기술 이 팀입니다. 솔직 담백한 인터뷰 지금 만나보시죠.
해외 법인 아이티 시스템, 경영지원 시스템, 아이티 보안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해외 법인의 생산, 판매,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하는 중요한 업무를 어, 맡고 있습니다. 어, 남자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지만 어, 모두가 다 어, 마음이 따뜻한 훈남들입니다.
남자들만의 끈끈함 그리고 더러움 이런 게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예.
더러움이라고 하면
팀 분위기는 워낙 좋았고요. 그래서 저도 빨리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어, 아침에 체조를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체조를 하다가 바지가 터져서 집에 잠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이 그때 봤었던 바지 터짐은 어떻게 이렇게 바지가 많이 터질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아예 안 입은 정도까지 돼버렸거든요. 사무실에서 그렇게 생각 없이 웃었던 일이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믿음직하고 <laughs> 저랑 정확하게 일 년 차이 나는데 제 일 년 전과 비교를 했을 때 현재 제 후배 사원은 저보다 훨씬 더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업무가 뚫리면은 막아줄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예, 마치 자기가 이 일에 글로비스에서는 제 일 인자인 것처럼, 예, 그렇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요즘에는 솔직히 고민이 많이 돼요. 그 제가 입-, 입사했을 때랑 그 위에 분들이 바라시는 거랑 밑에 분들이 또 생각하시는 게 너무 틀려가지고 솔직히 어디에 맞춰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저 스스로도 많이 고민이 돼요. 저도 이제는 너무 꼰대가 돼버려가지고 <laughs> 너무 꼰대가 돼버려 회사 입장에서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막상 이제 밑에 애들이 또 그게 또 맞다고 생각할 때가 또 많거든요.
제 업무 사수이신데 무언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해결이 되는 종점이 돼주시는 분입니다. 네,
어, 너무 부끄러운데.
이상입니다. <laughs>
이상원 차장님은 저랑 그 경력으로 입사하셨고 저는 신입으로 입사했는데 입사년도도 같고요.
입사월도
입사월도 같고 어디 하나 빠지시지 않는 분입니다. 인성이면 인성, 업무 능력이면 능력, 외모는 모르겠고요. 외모는 모르겠고요. 너무 좋으신 분이라서 항상 존경하고 있습니다.
어, 직급에 맞지 않게 상당히 논리적이고 비판적 분석 능력 이런 것이 상당히 뛰어나고 팀을 리더할 수 있는 차세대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저희 오피니언 리더 중에 한 명이에요. 예.
정보기술 이 팀은 글로비스의 다크나이트다. 아이티를 담당하는 팀은 저희 팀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반 임직원들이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안 보이는 곳에서 많은 노력을 애쓰고 있어서.
밀어주고 끌어주는 팀.
밀어주고 끌어주고.
예. 선배들이 이제 후배들 업무를 좀 지원해주고 도와주면서 끌어주고, 그리고 후배 사원들은, 그러니까 주니어급들은 시니어들이 일을 하는데 옆에서 같이 이제 도와주면서 서로 밀어주고.
팀원분들보다 저 스스로에게 어, 초심을 잃지 말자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어, 올 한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 한해 끝까지 자신이 맡은 업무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 어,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고 항상 건강하게 어, 밝게 지냈으면 합니다.
현대글로비스 소통의 아이콘, 나날이 성장하는 정보기술 이 팀을 응원합니다.
정보기술 화이팅! 와!